안녕하세요. 티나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컨텐츠로 찾아왔는데요. 구독자 피드백입니다. 제가 작업을 한 게 아니라 저한테 수강을 받았던 학생분 중에 한 분이 메일을 보내주셨고요. 이거에 관한 이제 피드백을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많이 늘었어요. 저는 이제 개인 여러분들은 모르시겠지만 저는 이 학생을 이제 아니까요. 근데 어떤 식으로 작업을 했는지 그리고 제가 피드백을 하는 기준이 무엇인지 설명을 드리면서 한번 시작을 해볼 건데요. 일단은 메인 정보가 한눈에 잘 들어오는가를 우선으로 봅니다. 근데 일단 이렇게 멀리서 조금 봤을 때 메인 정보가 그냥 한눈에 딱 들어오죠. 아, 두 팀의 지금 마주보고 있는 versus 구도가 되게 잘 보이고 그 다음에 조금만 뒤로 물러서면은 매치 데이라고 적혀있는 텍스트가 위에 있기 때문에 일단 축구에 관심이 없고 잘 모르는 저조차도 그리고 이제 관념적으로 알고 있죠. 손흥민 선수의 시그니처 포즈는 아무리 축구에 관심이 없는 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아, 축구팀과 축구팀이 경기를 하나 보다 라고 바로 알 수 있고, 그리고 서로 마주보고, 그리고 이제 가운데 저 빛 같은 조명 같은 라인이 가로지르고 있기 때문에 대결 구도가 하는 게 명확해 보여서 매치하는 날에 관한 포스터겠구나 하고 그냥 직관적으로 바로 유추가 되잖아요. 그리고 여기에 이것도 있죠. 우승 트로피 같이 생긴 애가 가운데를 자리 차지하고 있으니 저 트로피를 차지하기 위한 뭔가 매치 데이의 뭔가 날이겠구나 하고 바로 이제 정보가 인지가 되니까 일단 메인 정보가 한눈에 잘 들어온다는 점은 매우 일단은 칭찬드릴 만한 부분일 것 같고요. 자, 그래서 가장 중요한 메인 정보가 잘 보인다 체크를 했고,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디자인은 제가 학생분한테 많이 얘기 드리는 건데 정보 정리를 어떻게 하느냐가 관건이라고 말씀을 많이 드립니다. 그래서 디자인 잘하려면 똑똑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항상 클라이언트한테 요구는 부정확하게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두루뭉술하게 오는 경우가 많고 막 느낌적인 느낌으로 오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근데 그거를 캐치를 해서 정보 정리를 명확하게 잘 해줘야 되는데 정보 정리가 지나치게 잘 돼 있죠? 자, 여기에 매치 데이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밑에 정보가 또 있어요. 어떤 그 팀의 경기인지가 이제 아래쪽에 토트넘과 맨체스터라고 적혀 있고요. 그리고 이제 그렇게 정보 정리를 하면서 그 정보 정리에 관한 레이아웃이 잘 돼 있는가를 봐야 합니다. 근데 레이아웃이 정리가 잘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어떤 식으로 이 레이아웃이 완성돼 있는지를 빌드업을 한번 살펴보자면 배경을 깔아주고 일단 경기장이 있네요. 경기장 내에 조명이 원래는 없었습니다. 나중에 추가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이렇게 원래는 조명이 없었어요. 원래 경기장은 요런 라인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감독인가요? 매니저. 그 다음에 이렇게 주장인가 봅니다. 주장과 선수들의 사진, 그리고 트로피. 그리고 일단 요거를 굉장히 이거 되게 탁월한 선택이에요. 이 아래쪽이 무게감이 있긴 있는데 텍스트가 들어가야 되다 보니까 아래쪽이 대비가 너무 강해지니까 여기에, 왜냐하면 중요 정보는 좀 이제 인물이라던가 중요한 텍스트 정보가 위쪽에 많이 배치가 돼 있죠. 이쪽에 좀 더 집중을 해주기 위해서 아래를 이렇게 뭔가 약간 연기 나는 것처럼 브러쉬로 찍은 것 같아요. 이게 우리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자잘한 스킬들이 제가 너무 기특한 게 저한테 수업 시간에 배웠던 스킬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제가 되게 중요하게 강조했던 뭐 마스크라던가 블렌드 모드 같은 거를 활용했다는 걸 제가 열어보지 않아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배운 걸 잘 써먹고 있구나 하면서. 그리고 아래 이제 텍스트랑 매치 데이 텍스트랑 로고랑 대체적으로 어느 순서로 들어갔을지 알 것 같네요. 그리고 이것도 이제 우리 배웠던 스킬 중에 하나인데 약간 더 선명도를 조금 더 올려주는 하이 패스 스킬을 여기다가 써줬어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 조명을 처음에 했을지, 처음부터 기획하고 했을지, 아니면 나중에 했을지는 잘 모르겠지만 후반부에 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여기가 너무 이제 여기에 이런 조명의 창살이라던가 여기 경기장의 이런 뭔가 구조물 때문에 좀 지저분하죠, 저 부분이. 근데 이 부분을 흐림 처리를 할 수도 있고 그 가우시안 블러 처리를 할 수도 있고 그리고 뭐 다른 여러 가지 방법이 있을 텐데 이것도 아이디어죠. 이렇게 조명 라인으로 이렇게 놓는 것도 아이디어라고 봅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이제 이거를 피드백을 하면서 이게 나쁘다 좋다의 평가라기보다는 저는 이것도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아쉬운 점이 조금 있긴 하지만 그런 작은 디테일까지는 제가 보기에는 그렇게까지 심각한 문제는 별로 없어서 그냥 다른 제안, 다른 레이아웃의 제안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서 다른 레이아웃을 고려해 볼 수 있다면 일단 판형이 일반적인 판형이 아니에요. 이게 가로가 1000에 세로는 1350으로 픽셀로 하셨는데 아마도 인스타라던가 그런데 메인에 들어갈 만한 사이즈가 아닐까 싶어요. 소셜에서 쓸 만한 사이즈가 아닐까. 왜냐하면 일반적인 포스터는 조금 더 길쭉한 판형이고, 그리고 우리가 모바일 웹이나 앱에서 쓰는 것도 조금 더 판형이 아마도 좀 더 길쭉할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판형을 유지해야 한다라는 전제 조건 하에, 그리고 여기에 있는 요소들을 다 써야 한다라고 한다면은 사실 거의 최선이기는 할 것 같긴 하지만, 제안 드리는 건 일단은 이 조명에서 이렇게 일자로 돼 있는 라인을 지금 이제 이 경기장의 구조물을 활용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경기장이 저 위에 저 이렇게 막 이 뭐라고 해야 되지? 여기 이렇게 막 창살처럼 있는 요거 있잖아요. 이 구조물들을 반드시 활용해야 되는 게 아니다, 괜찮다라고 한다면 저기를 날려도 되지 않을까라는 게 제 의견이에요. 날리고, 근데 이 조명은 유지를 합니다. 요거를 이렇게 파지직하는 느낌으로 이렇게 막 번개치는 것처럼, 그러니까 얘들이 진짜 이렇게 막 노려보고 있는 거 있잖아요. 막 이렇게 노려보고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면은 조금 더 대결한다는 느낌이 강하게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요거를 한번 바꿔보면 어떨까? 그러면 이제 여기 조명도 같이 날아갈 수도 있겠죠. 이게 여기에 이제 주목도를 높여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지만 조금 쓸데없는 정보다라고 생각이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판단하기 나름입니다. 왜냐하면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세 개 있는 게 뭔가 의미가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이제 또 다른 제안을 한다면 versus 구도를 썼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절반으로 대결 구도가 들어가는데, 이렇게 약간 보통 versus 구도를 쓸 때는 약간 사선 구도를 많이 쓰거든요. 요렇게 요런 식으로 이제 나눠서 블루와 레드를 확 이렇게 배경색을 나누는 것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다라는 의견을 또 드려보고요. 그리고 자, 이 레이아웃이 아이고. 자, 요 가운데 여기 요 조명 있죠? 이걸 과감히 포기를 할 수 있다면은 아예 여기 매니저가 두 분 링크를 걸고, 그리고 레이어 정리도 너무 잘했어요. 폴더별로. 제가 레이어 정리 잘하라고 맨날 <laughs> 말씀드렸던 거를 잘 지켜줬어요. 자, 이 사람을 이쪽에 놓고 이 사람을 이쪽에 이렇게 놓고, 그럼 선수단도 이제 바꿔지겠죠? 이렇게 서로 반대편을 바라보고 있는 versus 구도도 굉장히 많이 써요. 그래서 이렇게 나눠주면은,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여백이 반대로 들어가죠. 아까랑은 다. 아까는 이렇게 V자로 빈 곳이 들어가고 지금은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러면은 이 트로피를 조금 더 올려서 할 수 있겠죠. 트로피를 이렇게 올려서 트로피를 약간, 지금 이 트로피는 바닥에 붙어 있는 느낌인데 이제 이 트로피가 공중에 좀 떠 있는 느낌으로 다시 재편집을 좀 해줘야겠죠. 이렇게 한다면 물론 선수들은 <laughs> 바뀌어야겠지만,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 잔디 위에 선수들이 서 있는 표현은 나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된, 만약에 이제 레이아웃이 이렇게 바뀌어 버린다면 이 선수들의 하반신이 조금 이제 쓸데없는 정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여기를 <clears throat> 이렇게 가릴 수 있는 다른 요소를, 뭐 구름 브러쉬도 있을 거고, 뭐 아니면은 아예 그냥 이렇게 단면으로 가리는 것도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를 채워버리는 거죠. 그러면은 여기 정보가 조금 더 잘 읽힐 거예요. 자, 기존 레이아웃에서 그리고 이제 이것도, 아이고, 여기에 이 로고도 다른 방법을 또 강구를 해봐야겠죠. 저 매치 데이라는 저 텍스트가 반드시 꼭 이렇게 잘 엄청 크게 보일 필요가 저는 없다고도 생각을 해가지고 매치 데이 텍스트를 줄여서 오히려 여기 여백을 남겨가지고 이쪽으로 이렇게 여백을 안으로 이렇게 들어와 주게 하는 것도 방법이라고 봅니다. 이게 더 낫다라기보다는 기존 것도 나쁘지 않아요. 기존 것도 충분히 많이 쓰이는 레이아웃이고 많이 쓰이는 구도고, 그리고 여기에 이 조명 아이디어도 너무 좋아요. 다만 여기서 제가 계속 아쉬운 게 뭐냐면은 다 요소들이 큼직큼직하다 보니까, 그리고 요소가 많아요. 좀 여기 이 인물도 그렇고, 물론 크기별로 정리가 잘 돼 있어서 보기는 나쁘지 않은데 이거 여기 이거 일부러 이런 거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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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구도를 양쪽으로 일부러 맞춘 거긴 한데 정보가 많아요. 정보가 많다 보니까, 그리고 들어가야 할 텍스트도 많아요. 그리고 로고도 들어가야 돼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여기 이런데 여유 공간이 별로 없는 편이에요. 로고 있는데도 그렇고. 그래서 이게 좀 더 글씨가 조금 더 잘 읽히게 하려고 그러면 여백이 좀 필요하거든요. 여백이 조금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럼 과감히 다른 정보를 포기하거나 다른 정보의 사이즈를 수정을 하거나 하는 식의 그 레이아웃도 좀 고려를 해볼 수 있지 않나. 되면 트로피가 그렇게 크지 않아도, 그러면 이제 여기 이 부분을 보완하기 위한 다른 방법을 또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근데 그렇게 해서 레이아웃을 제가 다른 제안을 드려본 거예요. 뭔가 그리고 지금보다 조금 더 여백이 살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이제 다음 피드백은 통일성이 있는지를 보는데, 그 부분은 너무 너무 통일성이 있죠. 일단은 이 텍스트 매치데이랑 이거를 통일해 줬다는 것도 굉장히 잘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거 폰트까지 달랐으면 가뜩이나 정보도 많고 인물도 많고 한데 되게 지저분해 보였을 텐데, 컬러를 그냥 화이트 화이트로, 폰트도 같은 폰트로 통일을 해줬기 때문에 그렇게 막 엄청 막 지저분하다라고 안 보이는 게, 여기 위에서 화이트, 밑에서 화이트로 이렇게 무게를 좀 잡아주고 있는 것도 있습니다. 다만 여기가 이제 여기를 메꾸라는 게 아니라 여기에 이렇게 여유 공간이 조금 없다 보니 이 조명이 면적을 좀 많이 차지해서, 그래서 요 작은 로고가 밑으로 내려와서 요쯤에 있어도 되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근데 여기서 하나를 고치면은 다 고쳐야 돼요. 하나를 고치면 거기 여백에 맞게 또 주변을 다 또 정리를, 재조절을 또 해줘야 되죠. 그래서 제가 제안 드린 거는 만약에 이제 이게 고객한테 시안으로 넘어가야 된다. 만약에 이거는 이제 뭐 학생분의 연습용이겠지만, 이거를 내가 그러니까 시안 1번이면 시안 2번을 만들 수 있는 정도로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른 피드백은 드릴 게 없어요. 이를테면 뭐 마스크를 잘 썼는지, 블렌드 모드를 적절하게 썼는지, 그다음에 조명 효과 같은 거 쓸 때 뭐 스킬 같은 거 제대로 썼는지 여기에 이제 그런 거는 이제 이런 레이어만 봐도 충분히 알 수 있는 건데 제가 알려드렸던 스킬들을 정말 많이 잘 활용을 해줬어요. 배운 거를 정말 거의 안 빼놓고 배웠던 요소들을 잘 해놓고 폴더 정리까지 깔끔하게 해줘가지고 피드백도 편하게 해줘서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제가 이제 익명이기 때문에 어떤 학생인지 말은 드리지 않지만 요거 피드백을 오늘 피드백은 요걸로 마치고요. 다음에 또 다른 피드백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